이게 뭐예요? A가 일보다 큰데요. 아저씨 봐봐요. 이 얘가 얘랑 만나는 점이 A래요. 근데 서로 둘이 무슨 관계야? 보니까.
영.
아저씨 무슨 관계예요, 둘이? 똑같이 생겼는데 X만 마이너스 붙었잖아.
네.
그럼 무슨 축 대칭인 거야? X가 마이너스 붙으면.
Y 대칭 아니에요.
Y축 대칭이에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생겼으면 내가 요거를 똑같이 복사해서 어떻게 해요? 요렇게. 아저씨. 이거 이해 가요?
네.
이렇게 된 거죠. 요게 y는 로그 a의 x 플러스 삼. 얘는요, 여기 x에 마이너스가 붙은 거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된 거죠. 이해 가세요?
네.
요거 요 점을 뭐라고 한대요? A라고 하겠대요. 그리고 <clears throat> x축과 만나는 점이 있대. 아, 밑에 여기 내가 x축을 만들어야 되는군요. 그래서 요게 뭐, 무슨 점이라고요? 이걸 B라고 하겠대요. 얘를 뭐라고 한대요? C라고 한대요. 근데 예, 얘네가 어떻게 되는 거죠?
내가 지금 다
이렇게 정삼각형 되는 거죠?
네.
맞습니까? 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아, 찔끔만 더, 으아, 됐다. 이 정도 쩍 좋다. 그죠? <clears throat> 이렇게 정삼각형이 된 거죠? 그래서 A 값 구하라는데요. 맞습니까? 근데 너 여기 알잖아. 여기 몇이야?
아, 영이 나와.
X절편 몇이에요?
삼이겠네.
삼이요?
맞아.
마삼 넣으면 여기 영인데?
아, 아, 일
어, 일 나와야 되니까 뭐야? 어, 마이너스 이야. 여기가 지금 이일 거냐, 여기도.
네.
아, 그럼 정삼각형이
밑에가 나왔네.
있으면 여기 길이가 몇이었던 거예요?
사.
사였던 거잖아요. 방금 이렇게 말했지만 여기에 이였으면 여기 길이 사잖아.
아, 그래.
여기 뭐죠? 이 루트 삼인가? 이 대 일 대 루트 삼? 맞아요?
네.
그럼 요게 A좌표잖아요. 그러니까 A좌표가 나왔잖아. A는 몇이야? 영, 이 루트 삼이었던 거지. 이해 갔어요? 그럼 너가 뭐 하면 돼? 그 값을. 대입만 하면 되지. 얘가 지나니까.
그렇죠.
얘가 어느 점을 지난다고, 아저씨?
아, 영,
이 점을 지난다고요, 이 점을. 그러니까 여기다 영 넣고 여기다 몇 넣으면 되는 거야? 이 루트 삼 넣으면 되나?
영, 네.
이해 가셔요? 이 점은 지나니까. A점은 지나니까. 그럼 뭐야? 이 루트 삼은 로그 a에 삼 나오나? 맞아요, 아저씨?
맞죠.
그럼 한 번 밑은 영원한 밑이니까 뭐야? A의 이 루트 삼 제곱이 몇이어야 돼요? 삼 나온 거죠? 맞아요? 아저씨 맞아요?
네.
그럼 요게 없어져야 되잖아. 어떻게? 이 루트 삼분의 일, 이 루트 삼분의 일 해주면 그게 바로 a가 되죠?
네.
네가 궁금한 게 a니까. 정답은 얘죠.
맞죠.
몇 번이야? 유리화 해주면 루트 삼 곱하면 육분의 루트 삼이니까 일 번?
아, 그러네요.